안녕하세요. 오늘은 초감각적 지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지난번 카르마 정화 명상하고 초월세계 입문하기와 연결되는 영상입니다. 만약에 아직 안 보셨다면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 그 영상들도 함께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어, 그리고 보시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링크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추천 서적은 자연류 전략 커뮤니케이션과 그림으로 배우는 하와이 마나 힐링, 그리고 기공과 정신공학, 이 세 권을 함께 보시면 이 영상과 서로 보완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초감각적 지각을 얻는 방법은 이제 세 가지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우선 송과체에 빛을 채우는 것을 합니다. 그런 후에 그 능력으로 나의 현존감을 돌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위자와와 소통을 하는 것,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송과체에 빛을 채우는 방법은 지난번에 이야기한 트라타카가 있고요. 이것은 촛불을 응시하면서 일 분 이상 눈을 깜빡이지 않을 수 있으면 눈을 감고 눈꺼풀 뒤쪽에 촛불의 잔상을 보거나 무늬가 없는 벽에 잔상을 보는 것으로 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잔상이 사라지면 다시 촛불을 봅니다. 이것을 반복적으로 훈련하는 것인데 충분히 빛이 모이게 되면 촛불이 없이도 눈꺼풀이나 벽에 너울거리는 빛을 투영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태양을 향해 선 후에 눈을 감은 후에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리고 태양빛이 손바닥을 통과해서 이마를 뚫고 들어오는 그 머릿속에 송과선이 그렇게 돼서 충전된다고 상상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과거에 심령 능력자로 유명했던 안동민 선생은 이 방법으로 영능력을 얻었습니다. 옴이라는 발성은 아, 우, 음의 합성어입니다. 아는 입술이 열리면서 생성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우는 계속 열린 채로 있으면서 존속되는 것을 의미하며 음은 입술이 닫히면서 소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각각 비슈누, 브라만, 시바에 해당합니다. 발성을 하는 법은 코 아래쪽 인중에 의식을 두고 입 모양을 우 모양으로 하고 실제 발성은 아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인중 부위에서 일어나는 진동을 머릿속으로 돌려서 송과선이 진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우라고 하면서 아를 발성하면 그리고 나서 끝날 때는 음 하고 닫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입을 닫으면서 이 진동이 머릿속까지 닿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송과선을 활성화하고 빛을 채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존감은 나는 누구인가 또는 나는 어디 있지? 라고 스스로에게 물은 다음에 가슴의 심장 차크라를 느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슴에서 이게 나라는 직관적인 느낌이 드는데 이것을 찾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런 후에 항상 나의 현존감이 어떤지를 체크합니다. 불안한지, 괴로운지, 즐거운지, 편안한지 이런 것 말이죠. 혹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시크릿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될 때도 있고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끌어당기는 힘은 바로 이 현존감에 달려있기에 그렇습니다. 이 현존감이 즐겁다면 즐거움이 끌려오고 불안하다면 불안하게 여긴 일이 끌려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존감을 항시 돌봐야 하는데 방법은 현존감을 인지하고 송과선으로부터 자상한 빛과 관심을 보내주는 것, 그것으로 정화가 됩니다. 이걸로 나의 현존감이 정화가 되고 나의 카르마도 함께 정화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과정입니다. 상위자아는 다른 말로는 성수호천사 또는 수호본존 이렇게도 불립니다. 이를 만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눈을 뜨고 눈을 내 시선의 높이보다 사십오 도 정도 위로 바라봅니다. 그래서 그 허공에 송과선의 빛을 투영합니다. 그런 다음에 형태가 부정형으로 너울거리는 빗무리에게 말을 거는 것입니다. 당장 답을 듣지 못해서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사십오 도 위쪽 허공에서 빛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상위자와 또는 성수호천사 또는 수호본존과 소통을 하는 것이 됩니다. 자, 이제 전생을 한번 보도록 하죠. 나 자신의 전생이든 타인의 전생이든 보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우선 나 자신의 현존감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서 좋지 않은 것을 끌어오지 않도록 합니다. 특히 나 자신의 현존감이 기분이 좋을 수 있는 것을 우선적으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홍차를 좋아한다면 홍차를 한 잔 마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눈을 들어서 허공에 빛을 투영하고 상위자에게 전생을 보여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나서 상상 속에 어떤 문 같은 것을 떠올리고 그 문을 통과하면 전생으로 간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도착을 하게 되면 거기가 낮인지 밤인지를 먼저 구분해 봅니다. 그리고 실내인지 실외인지도 구분해 봅니다. 그런 다음에 혼자 있는지 누군가와 같이 있는지 그것을 한번 구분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과 발을 보는데 우선 발을 보고 어떤 신발을 신었는지를 보고 그래서 대략적으로 시대 구분이나 그 당시의 나의 신분적 위치 이런 부분들을 구분합니다. 그리고 손을 보고 대략적인 나이대를 생각해 봅니다. 그런 다음에 주위를 살펴보기 시작하면 다른 시간, 다른 공간에 있는 나 자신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어딘가에서 좋은 기운을 받고 싶은데 요즘처럼 여행을 다니기 힘든 상황이면 내가 있는 땅의 기운을 깨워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앞서와 같이 우선 현존감을 안정화시키고 상위자에게 부탁을 한 다음에 손에, 아, 손을 땅에 대고 나서 땅의 정령 또는 어, 토지신에게 빛과 사랑을 나누어 줍니다. 그것만으로 그곳의 땅의 생명력이 발휘가 됩니다. 원석을 사서 무언가 특별한 힘을 깃들게 하고 싶다면 원석을 만드는 공정이나 또는 미리 프로그래밍을 해둔 그 원석의 에너지 패턴 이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지워야 합니다. 방법은 현존감을 안정화시키고 상위자에게 부탁을 하고 나서 원석을 들고 이마에 가져다 댄 다음에 우선 그 원석의 기본 프로그램을 포맷합니다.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원석이 가졌으면 하는 능력을 상상을 해서 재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원석에 특정 존재의 에너지 패턴을 넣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미국서 알던 사람은 천사나 상승 마스터의 파장을 축성한 원석에 넣어서 판매했습니다. 역시나 현존감을 안정화시키고 상위자에게 부탁한 후에 원석을 손에 들고 그 손을 현존감이 있는 가슴에 가져다 댑니다. 그런 다음 해당 존재에게 그 파동을 이 원석에 담아달라고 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무언가로부터 나를 보호해야 할 경우에 결계를 칠 수 있습니다. 역시 동일하게 현존감을 안정적으로 하고 상위자에게 결계 세울 것을 부탁합니다. 그런 후에 원석이나 크리스탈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내가 어느 범위까지 결계를 할 것인지 그 결계의 범위를 정해서 거기에 경계선 같은 곳에 원석이나 크리스탈을 놓아둡니다. 그리고 상상으로 빛의 보호막, 예를 들면 피라밋 형태든지 아니면 구체와 같은 그런 방식으로 보호막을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정령이나 좋지 못한 영을 봉인해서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영을 볼 수 없다 해도 영현상이 일어나는 곳에서 이것을 행하면 됩니다. 대개 영을 봉인하는 도구는 크리스탈을 사용합니다. 우선 크리스탈 안에 있는 프로그램을 다 지워놓고 시작을 하는 것이죠. 방법은 현존감 안정과 상위자 부탁을 한 다음에 그 장소, 영현상이 일어나는 장소에 도구, 다시 말하면 크리스탈을 놓아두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스물네 시간 동안 놓아두면 그 영이 크리스탈 안에 봉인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다른 장소로 가서 해방을 하거나 이 크리스탈을 땅에 묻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